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린가린가린이에요. 오늘은 구름빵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준비물은 계란 흰자랑 설탕이랑 전분 가루랑 레몬즙이 있어요. 자, 먼저 계란 흰자로 머랭을 한번 만들어 줄게요. 자, 이제 이렇게 머랭을 다 만들었으니 이제 설탕을 넣어줄게요. 자, 이제 여기다 설탕을 넣었으니 전분 가루랑 레몬즙을 넣어줄게요. 자, 이제 이렇게 머랭을 다 만들었으니 자, 하나는 파란색을 넣고 하나는 노란색을 넣어줄게요. 한번 넣어볼게요. <laughs> 이제 파랑을 다 섞었으니 이제 노랑을 섞어줄게요. 자, 이제 노란색도 다 했으니 기름종이에 담아줄게요. 자, 이제 머랭을 예쁘게 담았으니 이제 구워줄게요. 자, 이렇게 다 구웠으니 한번 뜯어서 먹어볼게요. 진짜 기대된다. 이거 먼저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안에 한번 만져볼게요. 근데 한번 노란색 먹을게요. 이거 노란색이었나? 아니, 노란색. 이렇게. 자, 여러분, 오늘은 구름빵 만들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